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드 마술을 배워보겠습니다. 세상에서 아주 쉽고 아주 간단한 카드 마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어떻게 하는지 제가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뒤돌아보고 있을 테니까 이거, 이거를 확인해 주세요. 확인했죠? 확인했다고요? 자, 그러면 다시 위, 위에다가 놓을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제가 이걸 떼서 옆에다가 놓고 다시 얘를 위에다 놓겠습니다. 그리고 또 얘를 다시 떼서, 아니, 뒤집고 이제 또 얘를 다시 떼서 옆에다 놓고 다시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다시 떼서 이렇게 하고. 아, 참 운이 안 좋네요. 아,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지? 오늘? 어, 왜 이렇게 운 안 좋지 오늘? 잠깐만요. 얘를 떼서, 어. 네, 다이아몬드 삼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가 진짜예요. 자, 여기 다이아몬드 삼 그대로 있죠. 자, 여기에서 당신의 카드는 위에서 음, 세 번째 있습니다. 하나, 둘, 두 카드 했죠? 당신의 카드는 이 카드입니다. 자, 맞으면은 밑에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세요. 자, 안 누르면은 전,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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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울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마술은 아주 쉬우니까 전, 저랑 같이 배워봅시다. 시작! 자, 스텝 원! 스텝 원은 이 밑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십, 음, 똑같은 모양의 열 카드가 다 있는지 확인을 하세요. 자, 저는 다 있는, 아, 그리고 포인트! 위에 일이 와야 돼요. 위에 일이 와야 돼요. 맨 위에. 이렇게. 자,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준비 끝이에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합니다. 일단 상대방한테 이 맨 위에 있는 카드를 음, 한번 뭐라 그래요. 자, 아까 전에 나왔던 칠 클로버죠. 아, 자, 전 마술사들은 이런 걸 보면 안 됩니다. 마술하는 사람은. 자, 그래서 뒤로 돌아요. 어, 마술하는 사람은. 자, 기억했어요? 하면은 이제 기억했어요 라고 하면 다시 얘를 뒤집어서 음, 그대로 카드에 놓습니다.
위에 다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여기 이 무더기 있죠? 카드 무더기를 한 반 정도 떼서 옆에다 놓고 다시 얘를 옆에서 이렇게 놓으면 이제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옆으로, 옆에서, 아, 뒤집고, 그 다음에 뒤집은, 아까 전에 이렇게 있었는데 얘를 뒤집고 여기에서 옆으로 이렇게 계속해요. 자, 자기가 준비해 놓은 카드 모양이 나올 때까지. 전 아까 전에 다이아몬드를 준비했으니까 다이아몬드가 지금 나왔죠. 그러면 뒤에 딱 돌려요. 그러면서 아, 쿨하게 이렇게 당신의 카드는 위에서 여섯 번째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는 하지 말고 그냥 당신의 카드는 위에서 여섯 번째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잠깐만, 아까 전에 여섯 번째잖아요. 이, 이 녀석이네요. 이렇게 뒤집으면 당신의 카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면 이제 딱 나오는데 이제 어, 여기 밑에 제가 아까 전에 다섯 장 있죠. 아까 전에 음, 이 당신의 카드 빼고 그 카드는 다시 밑에다가 이렇게 정리해서 놔주면 되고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전 삐질 겁니다. 안녕!